거룩한 은혜 소낙비 주님이 내려주시니 죽은 자 다시 사네, 죽은 자 다시 사네. 가물어서 메마른 이 땅에 신선한 샘물 대주사 옥토가 되었네, 옥토가 되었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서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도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현대과 저 뒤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요?
현대과 이 건물.
저 건너가야 돼요. 예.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오른편 강도 보고 너와 나는 오늘 낙원 간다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자기를 믿으면 천국 간다 했으면 모르겠지만 자기를 자기 따라 낙원 간다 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이 전도할 목적으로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곧 오신다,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디합니다. 금년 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를 누비고 있는 와중에도 참 부모님은 세계 육십네 개국 나라 처녀 총각들을 한국에 불러 모아놓고 짝을 맺어주고 몇만 이상이나 합동결혼식에 축복해 줬습니다. 그래도 한 사람도 그 많은 사람이 코로나 걸린 사람이 없이 다 무사히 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만 보더라도 하늘의, 하늘의 섭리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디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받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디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그 독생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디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켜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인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켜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켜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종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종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를 만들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킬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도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현대화 저 뒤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요?
현대화 이 건물.
저 건너가야 돼요. 예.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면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오른편 강도 보고 너와 나는 오늘 낙원 간다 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이 전도할 목적으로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곧 오신다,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금년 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를 누비고 있는 와중에도 참 부모님은 세계 육십네 개국 나라 처녀 총각들을 한국에 불러 모아놓고 짝을 맺어주고 몇만성이나 합동결혼식에 축복해 줬습니다. 그래도 한 사람도 그 많은 사람이 코로나 걸린 사람이 없이 다 무사히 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하늘의, 하늘의 섭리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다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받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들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그 독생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켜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인참 부모님을 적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켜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아이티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켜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서른세 살로 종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